제가 피해자님과 컨택이 되어서 오늘 영숙 반박 관련해서 영상을 올렸죠. 댓글 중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어서 현재 피해자님과 메일로 의사소통을 하고 있는 가운데 피해자님께서 먼저 저한테 저 부분에 대해서 인증을 하겠다고 하면서 영상을 보내주셨어요. 그리고 안녕하세요라고 보이는 부분에 대해서도 문의가 있어서 이 부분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편집 기술이 좋지가 않아서 영상에 피해자님 이름만 지우면 되는데 그렇게 못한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 부분 말고는 다 여러분들이 보신 내용입니다. 안녕하세요 부분은 이 내용입니다. 영숙이 공개한 그 내용과 같습니다. 피해자분께서 먼저 이야기를 해주셨고 이 댓글을 확인 후에 인증차 영상을 올립니다. 반박씨, 당신의 말이 맞아요.